뭐야?
New 폴더 파일 놔주실래요?
자, 일단은 요거 업그레이드하고 pip install Jupyter까지 했고요. 혹시 이렇게 해도 해결이 안 되시는 분은 아나콘다를 지웠다 새로 설치하니까 해결이 되셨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껐다 켜도 해결이 될 수 있고요. 한글 폴더 쓰지 마세요. 매번 얘기 드리는데 뭐 문제는 없을 수 있는데 걔 때문에 문제 생기는 일 많아요. 이거 어떻게 알았겠어요? 저거 한 Windows 한 열대 번 지웠다 밀었다 하면서 삽질하다가 나중에 보면 한글 계정이나 한글 폴더가 문제여서 그랬을 경우가 있었으니까요.
지금 보시면은 앞에 제가 저번에 그 공유드렸던 파일 중에 하나인데요. 그 옆에 확장자명이 IPYNB라고 써 있는 게 이거를 이제 클릭해서 열면 이게 Jupyter Notebook 확장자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클릭해 주실래요? 그냥 소개만 해드릴게요. 그냥 Jupyter Notebook이 어떤 건지 그냥 이렇게 보면 터미널 눌러주세요. 네, 가리켜주세요. 가리 이렇게. 아, 아니요, 가리.
응?
<laughs> 이렇게 클릭했어야 했는데.
다시 올려요?
네.
닫고 다시 올릴게요.
네. 안 열리네요.
어디 갔어? 다 지우고 다시 열을게요.
그 상태에서 여시면 돼요. 안 열리는데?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앞에 보시는 게 Jupyter Notebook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파이썬 에디터 자체에다가 document를 넣고 그 밑에다가 내려보시면 이제 막 코드까지 이렇게 코드를 써서 이제 배포할 수 있게 이거를 이제 Jupyter Notebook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실무 가시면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이렇게 이제 사수가 이제 Jupyter Notebook 파일로 해서 이렇게 줘서 이렇게 구현해라, 뭐 구현할 때 어떻게 자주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게 IPYNB라고 확장자가 나오면 Jupyter Notebook이라고 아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끝난 것 같아요.
끝났어요?
네, 이게 그냥 Jupyter Notebook 소개만 해주면
자, 이거 Jupyter Notebook 그냥 이거 뭐 이거 Visual Studio Code 같은 에디터예요. 에디터예요. 별거 없는데 이 장점이 웹서버 본인 작성하면 바로 웹서버 본인이 만들어서 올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서 다른 사람하고 정화하면서 자기 코드 보여주고 싶을 때 실행해가지고 주소를 바로 넘겨주면 뭐 웹이니까 다 확인이 가능해서 좀 쓰는 것 같은데, 사용해 보면은 일반 tool에 비해서 세팅이 짜증나요. 그래서 저는 잘 안 써요. 근데 여럿이서 협업하시는 분들은 좀 쓰시는 것 같고요. 강의하시는 분들도 웹으로 배포 바로 해주니까 많이 쓰시는 것 같고요. 일반 개발 회사에선 잘 안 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써보시면은 어우 좀 짜증나요.
지금까지 그 MongoDB, Node, React, 그 다음에 Vue, Angular, 그 다음에 아나콘다, 그 다음 Jupyter Notebook 설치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Express만 설치하면 되는데 Express는 저희가 CMD로 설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Visual Studio Code 자체에서 설치가 가능합니다. 밑에 그 콘솔 창이랑 콘솔 창에서 할까요? PowerShell에서 할까요? 콘솔 창?
편한 거 하세요. 터미널?
콘솔 창, 네, 터미널, new terminal 하셔서 밑에다가 npm
써드릴게요. Npm
그다음에 띄고 i 띄고 다시 g 네, 띄고 express express 다시 generator generator
i 띄고 다시 g 띄고 express 다시 generate t generator.
네, 네. 이게 이제 Express generator를 그냥 설치하는 콘솔이라고 합니다. 이걸 넣어서 설치하면 Express generator가 설치가 될 거예요.
Express가 Node의 Express인가요?
네. 그 서버.
이거 자, 이거 우리 보면은 JSP 배운 다음에 스프링 배웠죠? 이런 스프링 같은 framework예요. 웹 개발할 때 어떤 구조를 따르면 Node JSP로 개발할 때 좀 편하겠죠? 그런 구조예요. Framework예요. 스프링 같은 framework예요. Node JS는 간단하다 그러는데 뭐 알아야 간단한지 쉬운지 알지. 뭐든지 모르면 복잡한 거예요. 자, 이렇게 설치했어요.
이런 다음에 이제 바로 원래 같으면 여기서 바로 패키지를 생성해서 Express 폴더를 만들어야 되는데 만드는 방법만 알려드릴까요? 일단 그 콘솔 창에다가 Express 치고
뭐 알아서 해요. 나한테 뭐. Express
네, 그 다음에 바로 프로젝트 이름을 쓰면 돼요. 뭐 human이든 뭐든 프로젝트 이름을 쓴 다음에 다시 띄고 다시 다시
human
다시 한 번 더요. 그 다음에 view view
View V
네, view는 pug P요, P.
는 tug pug.
네. 이렇게 하면은 Express 서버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제 human 자체가 폴더 이름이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자동적으로 그 폴더 안에 그 Vue 관련된 app.js부터 시작해서 쭈르륵 이제 HTML, CSS가 이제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어떻게 할까요? 할까요? 말까요?
뭐 설치해야 되잖아요.
네.
합시다. 나중에 또 설치하면 귀찮잖아요. 근데 설치 안 되는데요?
음? 스크립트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보류하세요. 아, 왜 안 될까?
자, 이거 보안 오류인 거 보니까 우리 CMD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CMD 창이 어딨나?
CMD 아까 거기 보조 프로그램 위에 보조 프로그램, 시스템 보조 프로그램.
위에 시스템 보조 프로그램이요?
네.
어디요? 여기 일단 CMD에 찾아볼게요. CMD 여기 있죠? 이거 그냥 실행하시면 안 되고 오른쪽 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셔야지. 아마 이쪽에 이걸로 클릭해 봅시다. 이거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보통 권한 문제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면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실행되시는 분도 있어요? 나는 뭐지? 되신 분은 그냥 쓰세요. 근데 안 되시는 분은 관리자 권한으로 다들 되세요?
네.
돼요? 그럼 관리자 권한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안 되는 분도 계세요.
예, 저랑 같이 합시다. 안 되시는 분은 10에서만 안 되나 보네. 느낌에. <laughs> 아님 말고요. 일단 따라 해봅시다. 하시고 이거 복사해서 나 오타가 있나?
Express 아니요, 없어요.
이거 어떻게 붙여놓나?
컨트롤 아니 그렇게 아니 오른쪽 마우스 아니 거기 좌측 아니
자, 복사가 안 됐나?
복사해서
오른쪽 복사 됐네요. 됐죠? 오, 예.
예, 이게 지금 설치된 장면이고요. 여기서 Vue PNG가 잘 모르시는 사람들도 분들 계실 텐데 template engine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template을 위에 알려주시겠어요? Create 쪽에 이렇게 되면은 human하고 public 폴더, public 폴더 안에 JavaScript, 이미지, stylesheet, stylesheet, style CSS, root, root index JS, user JS, view, view JS error, view index layout, app JS, package JSON, join, join 폴더까지 이걸 한 번에 이제 만들어주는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폴더 외에 바로 따로 만드시면 안 돌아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최대한 이 폴더 안에서만 사용해 주시고 이 안에서 JS 정도 추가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게 template 엔진이어서 public route view는 무조건 있으셔야 되고 bean도 있으셔야 되고 그 외 추가적으로는 되는 걸로 아는데 웬만해서 image link, stylesheet, JavaScript 폴더 다 있으니까 이 안에서 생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패키지명으로 된 Express 폴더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더 할까요? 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나머지 나중에 같이 하죠.
그래요. 자, 이게 Express가 지금 뭐 한 거냐면은 우리 스프링에서 legacy 프로젝트 새로 만들었잖아요. 그럼 폴더 자동으로 막 만들어주죠. 얘도 그 작업 해준 거예요. 자동으로 폴더 다 만들어주고 이제 필요한 파일 여기 해당 폴더 가서 추가로 더 만들면 웹사이트가 완성되겠죠. 그런 작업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세팅은 다 끝났어요.
세팅은 이제 이걸로 해서 전체 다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스타트 할 때는 이렇게 저게 npm start 하시면 돼서 나중에 디렉토리 이런 거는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보안 문제 뭐 잘 안 돼야 되는데 안 될 경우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서 해보세요. CMD 창을 관리자 권한으로 열어서 했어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옛날에는 없었는데 점점 보안이 강화되면서 많더라고요. 많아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설치 마무리된 것 같고요. 닫아도 되나요?
아까 그 git, 저희 아까 설치한 거 git 버전이 잘 설치됐는지만 딱 한번 확인할게요.
Git?
Git하고 밑에다가 git 쓰시고 띄고 다시 다시 버전 이렇게 뜨면 git 버전이 2.2.8.0 window.1 이렇게 뜨시고 이렇게 뜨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다 이제 파일을 생성하시면 GitHub랑 연결하시면 바로 GitHub로 업로드가 되거든요. 여기는 나중에 할까요?
본인 결정. 본인이 어떻게 할 건지 본인 결정해 줘야죠. 난 수강생인데. 뭐 테스트 약간 나중에 할 때 테스트 하죠. 뭐 지금 정신이 없잖아요.
네, 이거는 나중에 할까요? 네.
다 끝났나요?
네.
다음에 뭐 할 건가요?
없어요, 이제. 끝.
오늘은 끝?
설치 다 했는데.
설치 끝? 다음 거는 다음 시간에?
다 이제 끝날 때까지 공부할까요? 아니면 더 하실까요?
뭐 아니, 본인 결정해요.
여러분께서 결정을.
본인 더 하고 싶으면 더 하고, 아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싶으면은 힘들면 여기까지 하고.
아니, 저는 상관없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죠.
알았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 설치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쉬는 날이고요. 내일 쉬는 날이에요. 30일. 내일 쉰다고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제 사인했잖아요. <laughs> 내일 쉬는 날이에요. 그리고 모레 이어서 또 가봅시다. 됐죠? 자, 이거 설치 빡세죠. 하루 종일 설치하는 것 같아요. 우리 과거 기억해보면 스프링 할 때도 하루 종일, 데이터베이스 할 때도 하루 종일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수고들 하셨어요. 하고 to be continue. <laughs> 뭐 쇼핑몰까지 만들어준대요. <laughs> 자, 수고.